안녕하세요. 아, 나 공지할 거 있었다. 5월 24일 그리고 25일 저 플리마켓 나갑니다. 게을러서 못 열 뻔한 플리마켓이라는 마켓이 열려요. 그래서 근데 이름이 너무 내 스타일이잖아. 바로 다크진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런 거 있다는데 우리 나갈까요? 나갈까요? 해가지고 승인 받고 같이 나가기로 했습니다. 플리마켓에서 뭐뭐 판매되나요? 플리마켓에서 바인더 판매합니다. 바인더랑 바인더 내지. 5월에 온라인 판매 안 합니다. 6월에 온라인 판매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갑시다, 여러분. 저 펜레터 갔다 왔어요. 마곡나루역에 생긴 새로운 펜샵인데요. 거기가 앙코라에서만 할 수 있었던 펜뷔페 있잖아요. 그것도 들어와가지고 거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하고 왔어요. 모던한 느낌이에요.
관광 이벤트예요.
요렇게 펜들을 CP를 꺼내놨어요. 펠리칸도 있고 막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펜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페이퍼 블랭크스도 한 자리 크게 차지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로디아도 크게 한 자리 차지하고 있고, 무엇보다 쉘터가 여러분 오프라인에 들어왔습니다. 쉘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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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쉘터 이게 오프라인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시오라 본품도 직접 보고 만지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조심하세요. 한 번 만지면은 이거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헤어나올 수가 없어. 제가 펜레터에서 연락받은 거는 한 달, 한 달 반 정도 전인데, 제가 쉘터 들어가고 나면은 가겠다고 대답을 했거든요. 와, 이게 엉덩이 가죽? 말 엉덩이 가죽으로 만든 되게 비싼 소재로 만든 펜 파우치인데, 펜 수트 시오라인데, 이게 때깔이 달라요, 때깔이. 그 다음에 요거, 와, 내가 시오라를 너무 <laughs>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기 이거 사진을 많이 찍어왔네. 요 초록색도 너무 예쁘고 이 남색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미 코도반이라는 그 말 엉덩이 가죽 그거를 보고 나면은 이 검정색은 그냥 코도반을 사고 싶어져요. <laughs> 여러분께 주의를 드립니다. 주의를. 그리고 잉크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CP를 못하는 잉크들이에요, 아직. 그래서 여기다가 좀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끔 발라가지고 다 이제 목걸이를 걸어두셨더라고요. 그 다음에 매장에 진열되어 있는 펜들.
펠리칸, 파이로트, 저 뭐야, 워맨? 이렇게 쭉 지나가죠. 그리고 여기 또 디아민 잉크들이랑 그립다 잉크랑 만요 잉크랑 세일러 잉크랑 막 이렇게 쭉 다 CP해가지고 목걸이를 걸어두셨어요. 여기는 고급 기종 전용인 것 같은데 저 뒤에 우르시 블루 보이네요. 그 다음에 에스티코어도 보이고 에스터브룩 주니어도 보이고 파버카스텔도 있고. 아, 이거는 제가 사고 싶어가지고 갖고 싶어가지고 <laughs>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린 마블. 그린 마블 너무 이쁘더라고. 이렇게 보니까. 아우 진짜 저거 재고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 다음에 샤프를 쫙 이렇게 해두셨어요. 진짜 개쩔어요. 이거 실물로 보면은 감탄이 나옵니다. 심지어 그것들을 전부 시필할 수 있도록 꺼내두셨어요. 이게 완전 개쩝니다. 지금 카메라가 뭔가 초점을 잘 못 잡고 있는데 이렇게 있고 종이 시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두셨고, 여기가 이제 펜뷔페. 여기가 이제 펜뷔페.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왔다 갔나 봐요. 품절이 조금씩 조금씩 있더라고요. 흰색 품절이 많았고, 그리고 저 연두색 있잖아요. 이 메론색. 요것도 막 인기가 되게 많아 보였어요. 다행히 저는 제가 원했던 거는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매장에서 바로 받을 수 있는 시필 종이거든요. 근데 시필 종이가 막 엄청 다양해요. 6종류인데 막 토모에 리버랑 알토 크림이랑 메시멜로랑 B7 유니트 반누보 이렇게 5종류 이제 한 장씩 끼워가지고 가 있어가지고 종이별로 테스트할 수 있고, 그다음에 페이퍼 블랭크스 개 이쁩니다 진짜. 그리고 이제 요런 약간 다꾸 느낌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 위쪽에 펜 시필 위쪽에 이제 잉크들이 놓여져 있는데 얘네들은 전부 써볼 수 있는 거래요. 그래서 옆에 글래스펜이랑 있더라고요. 나왈도 보이고요. 중간에 이렇게 태블릿이 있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들 정보를 빨리빨리 찾아볼 수 있습니다. 브랜드별로. 이런 게 좀 편하다 생각이 들었어요. 시필노트 안내 다시 한번 적혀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입구 매장, 가방 놓고 다닐 수 있어요. 제 쇼핑백이 여기 있고 제 가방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샤프인데요. 대만에서 공수해 오신 샤프래요. 그래가지고 이 샤프탑을 되게 자랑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Y스튜디오 건데 대만 거래요. 그래서 저는 샤프를 잘 안 써가지고 그냥 심드렁 보고 왔는데 코도반 가죽 진짜 미쳤어요. 코도반이 진짜 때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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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릅니다. 때깔이. 그 검정색 코도반은 특히 막 반짝반짝해요. 이거랑 일반 가죽이를 이렇게 두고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그래서 펜뷔페 저도 해왔는데 자로 했어요. 금장, 은장 같은 컬러 써가지고 금장, 은장 해왔습니다. 짜잔! 요런 상자에 담아주시고요. 펜뷔페 적혀있고 옆에 이렇게 조합된 것들이 <laughs> 요것도 귀엽다. 그래서 이렇게 조합해라 하고 돼 있는데 밑으로 당기면 세일러 박스 있고 이거를 열면 따라란! 금장 버전 그리니! 금장 버전 그리니입니다. 제가 금장, 은장 하나씩 만들어 왔거든요. 그래서 얘는 요 안쪽에가 초록색이에요. 고를 파츠가 6가지예요. 그래서 진짜 미리 계획을 해오시면 좋습니다. <laughs> 미리 계획을 해오시면 좋아요. 얘는 얘랑 위아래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은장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따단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 이거랑 어울리는 Paper Blanks 도 가져왔어요. 너무 잘 어울리죠? 진짜 개 잘 어울림. 이렇게 묻혔다. 제가 예전부터 말했잖아요. 요 페이퍼 블랭크스에서는 요 커버 제일 좋아한다고. 근데 제가 이 커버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예쁜 것도 예쁜 건데 이게 그거예요. 뒤에 보면 적혀 있기는 하거든요. 이게 Poetry in Bloom이라고 해가지고 퍼시 비시 셸리라는 분의 The Sensitive Plant and Early Poems 라는 시집의 표지였는데 그거를 이제 이렇게 페이퍼 블랭크스에서 이렇게 복원을 한 거예요. 커버, 노트 커버로. 페이퍼 블랭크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커버가 이거예요. 그리고 제가 산 게 하나 더 있죠. 짜잔! 펜 사왔습니다.
823 사왔어요. 이걸 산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첫 번째, 한국 파이로트도 곧 가격이 오른다고 합니다. 엘리트 모델은 이미 가격이 올랐다고 합니다. 두 번의 가격 인상이 있었어요. 일본에선 이미. 근데 한국에서는 버텼어요. 왜냐면 엔화가 낮았기 때문에. 한국에선 버텼지만 더 이상 버티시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한국 파이로트도 가격을 올린대요. 근데 가격 인상 얘기가 나올 때마다 저는 항상 아씨 지금이 823 살 타이밍인가? 계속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른 게 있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두 번째 이유는 여러분 일본 3사 전부 다 데몬 만년필을 단종시킨대요. 이 투명 배럴을 만드는 회사가 삐꾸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명 배럴이 안 나온대요. 그래서 소진되면은 단종이래요. 일본 3사 전부 다. 투명 배럴을 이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원래 브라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원래 823을 산다면 난 브라운을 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듣고 아 그러면 난 무조건 데몬으로 가야겠다 해가지고 데몬을 골랐습니다. 근데 사실 전 데몬이 솔직히 말하면 제일 못생겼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줄곧. <laughs> 근데 지금 보니까 데몬이 제일 예뻐. 아니 내 품에 이미 들어와서 그런가? 데몬이 제일 예뻐 보이고 진짜 정감 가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도 캠리스 데시모 샴페인 핑크색이랑 이거랑 고민을 하다가 아, 이 가격 인상에 데몬 품절 단종? 그러면은 823 가야겠다. 823 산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딘가 좀 특이하지 않나요? 이 펜? 여기 S라고 적혀있죠? S. 맞습니다! 스텔라님 시그니처 nib이에요. 시그니처 nib이 제가 줄곧 줄곧 궁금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사봤어요. 시그니처 nib으로. 이거 어차피 잉크도 빵빵하게 많이 들어가고 해서 시그니처 nib으로 그냥 속 시원하게 촥촥촥촥 쓰면 얼마나 예쁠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그니처 nib으로 질렀습니다. 죽여요 필감. 진짜 필감 진짜 다 죽여버려. 그냥 다 그냥 다 죽여요 그냥. <laughs> 이게 태필러라면은 좋아할 수밖에 없는 립입니다. 진짜로 제가 일단 캡. 너무 예쁘죠? 전 솔직히 되게 못생겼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처음에. 근데 보면 볼수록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자, 이 펜은 근데 제가 지금 실수를 한 게 흐름이 박한 잉크를 넣었어요, 이거. 대단한 실수를 했어. 제가 그 교토 잉크를 넣었거든요. 흐름이 박한 걸 넣어가지고 아주 대단한 실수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꽤 두꺼운 stub nib이에요. 왜냐면은 가로획이 이 정도고 세로획이 이렇거든요. 근데 얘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nib이 닿는 면적이 꽤나 커요. 종이 위에 nib이 닿는 면적이 꽤나 큽니다. 그냥 비슷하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 부분이 다 닿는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gasps> 너무 안정적이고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너무 너무너무 부드러워. 와, 필감 진짜 죽여요. 진짜 미쳤어요. 완전. 근데 얘가 stub인데 끝에가 살짝 동글러지게 나오게 해서 사인하기에 좋은 nib이라고 해서 시그니처 nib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스펠링을 틀렸다. 아, 진짜 파이로트는 왜 이렇게 버릴 게 없는 거야? 너무 좋아요. 필감이 죽여. 진짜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거 완전, 여기다가 파이로트 잉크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 근데 이 plunger knob는 조금 적응이 필요하기는 해요. 저 지금도 뚝딱거리는 거 보이시죠? 콘 40에서 볼 수 없는 이 시원시원함. 얘는 원래 우리가 익숙한 피스톤 필러나 컨버터 같은 경우는 얘가 올라가 있어야 잉크가 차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반대예요. 얘는 얘가 내려갈 때 공기압의 차이로 잉크가 쫙 차오르거든요. 그래서 다르답니다. 오징어 빨판처럼 종이를 딱 붙이고 매끄럽게 움직여요. 진짜 저거 맞아요. 진짜 얘가 이렇게 써지는 느낌이에요. 진짜로. 진짜 쫙 하고 잡아들여요. 이게 이렇게 탁 이렇게 탁 이렇게 <laughs> 설명이 되나요? 탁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써집니다. 소리 다른 것도 들리세요? 오른쪽으로 갈 때는, 직선으로 갈 때는 칙칙칙칙칙 하는 소리가 들리고, 아래로 내려갈 때는 툭 소리가 들려요. 소리가 달라요, 둘이가. 이런 게 스톱 nib의 맛이죠. 아, 맘마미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런 느낌입니다. 8mm 줄지예요. 하여튼 노브 닫고 써도 이로시주쿠 잉크면은 쌉 오케이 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여기다가 연한 잉크 넣으면은 또 여기 찰랑찰랑 거려가지고 더 예쁘겠죠? 전 브라운에 3밤 넣고 쓰고, 아! 닙 비교하면 되겠다. 3밤 하니까 생각났다. 저의 야마구리는 C닙에 들어가 있거든요. C닙. C닙은 742에 C닙이 있어요, 제가. 얘는 C닙인데도 이것보다 종이에 닿는 면적 자체는 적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확실히 얘는 그냥 뭉툭한 느낌으로 써져요. 느낌 싹 다르죠. C닙은 두꺼워요. C닙은 확실히 두꺼워서 요런 거 타이틀 쓸 때 잘 씁니다. 요런 거. 바로 제가 갖고 있는 오징어 nib, flex nib이거든요. 걔는 완전 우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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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nib이에요. 얘는 팔콘 nib이거든요. 오랜만에 보죠. 얘는 nib부터 생긴 게 다릅니다. 순서대로 742, 743, 823입니다. 크기 차이가 느껴지세요?
여기서 키가 조금 올라가죠? 여기서 키가 살짝 올라가죠? 이거는 띠용띠용띠용띠용띠용띠용띠용 장난 아니에요. 용용용용용용용용 장난 아니야. <laughs> 느낌이 셋이 너무 다르죠? 전부 특수닙. 시그니처 nib은 약간 스톱기가 있고, 근데 동글동글하게 마무리돼서 얘가 촥! 촥 붙어가지고 이렇게 써지는 느낌. 종이에 닿는 면적이 엄청 커요. 그 다음에 C닙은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왜 이런 느낌이냐면은 얘는 시그니처 nib처럼 팍 이렇게 붙지는 않는데 그래도 면적이 다른 nib보다는 큰 게 C닙이잖아요. <laughs> 이렇게 써지는 느낌. 그 다음에 팔콘 nib은 이렇게 써지는 느낌. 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뱅 이렇게 써지는 느낌. 이렇게 크게 보니까 더 느껴지시죠? 여기가 팔콘 nib, 여기가 C닙, 여기가 그 시그니처 nib. 근데 팔콘 nib도 마찬가지고 Cnib도 마찬가지고 흐름이 진짜 좋은 잉크를 넣어줘야 돼요. 얘네가 다 태필이기 때문에 잉크가 진짜 빨리 줄어들어요. <laughs> 이쯤에서 좀 씻고 약도 좀 먹고 책도 살짝 좀 읽고 잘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많이 사들고 오세요. 다음 주! 다음 주가 5월 7일이죠, 여러분. 5월 7일 많이 가져옵니다. 5월 7일 진짜 많이 가져옵니다. Stay tuned. 올드스쿨이 회춘해서 돌아온다! 가 다음 주 주제입니다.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십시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요일 7시, 앞으로 7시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도 7시에 꼭 와주세요. 바이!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요. 7시입니다. 7시!